2018 페이스 오브 아시아의 페이스 오브 아시아 상과 영예의 대상인 페이스 오브 아시아 그랜드 프라이즈 상 후보가 될탑 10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Yeah. 2018 페이스 오브 아시아 탑 10. Yeah. Number 23 from Sri Lanka, i s h n k a p r a n t a Amad. 네, 계속해서 남자입니다. 참가 번호 2번 한국 양성호. Number 2 from Korea, Song Ho Yang. 네, 계속해서 남자입니다. 참가 번호 17번 중국 황지슈. Number 17 from China, Huang Ji Shu. 네, 계속해서 남자입니다. 참가 번호 9번 말레이시아 고쳉렌. Number 9 from Malaysia, g o c h a n g Lan. 다음은 여자입니다. 참가 번호 27번 태국 핑시니. Number 27 from Thailand, Pingsini. Number 1 from India, Yado r u s h a l i 네, 다음 여자입니다. 참가 번호 2번 키르기스스탄 라노스 에벨리나. Number 2 from Kyrgyzstan, l a r o s h a Evelina. 네, 계속해서 여자입니다. 참가 번호 22번 중국 마이웬. Number 22 from China, Maiwen. 네, 다음 여자입니다. 참가 번호 28번 인도네시아 옥타비아 안니카 가말리안. Number 28 from Indonesia, Octavia Annika Gamalian. 여자입니다. 참가 번호 21번 한국 신채인. The final top 10, number 21 from Korea, Chae Inshin. 네. 페이스 오브 아시아 탑 10에 선정된 신인 모델들은 서울 투어의 전 파트너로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게 되는데요. 앞으로 이들은 아시아 전역에서 다양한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네, 그럼 탑 10의 대표로 태국의 핑 신인님이 서울 투어리즘 파트너 임명장을 수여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